말. 말이 뭐예요? 파동이에요. 이 여기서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도 달라져요. 근데 이 말도 내가, 내가 말할 때 상대방하고 들으라고 얘기하는 거잖아. 그죠? 하지만 제일 먼저 듣는 건 본인이에요. 그래서 내가 어떤 말을 하는 거는 정말 중요해요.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 그 이모션 프리덤 테크닉이라 그래가지고 이 가슴 부분이 뭔가 답답해질 때가 있거든요. 그때 상당히 좋고 다 들어보세요. 다 들어보시고 없으신 분은 자기 손을 이렇게 만드세요. 자기 손을, 자기 손을 이렇게 만드세요. 손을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요 손 끝에, 손 끝에 보면은 뼈 있죠? 뼈 부분. 내 몸뚱아리가 북이라고 생각하세요. 북. 그럼 북의 소리가 내가 힘을 얼마만큼 탁 세게 주면 북소리가 경쾌한가요? 그렇지 않죠? 너무 약해도 소리가 안 나죠? 그러면 적당히 내 몸에 이 몸통에서 약간 북소리가 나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요거는 손끝이 너무 이렇게 힘이 없어도 안 되고 이래도 별로 효과가 없어요. 뭔가 딱 이렇게 뭔가 그 아치를 만들어서 아치를 만들어서 이 스님만 이용해서 가볍게 두들기듯이 두들기듯이 해보면 좋고, 그렇죠? 할 때 에너지는요, 오른쪽으로 돌리면 강해지고 왼쪽으로 돌리면 약해져요. 그럼 방향성도 이렇게 해주면 내가 오늘 좀 약, 에너지 약한 것 같아. 그러면 약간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주시고, 기분이 약간 조증이 있어. 그러면 좀 빼주세요. 조증이 있으면 좀 빼주세요. 근데 기본적으로 그것이 없어도, 기본적으로 그것이 없어도 그냥 파동을 주게 되면 자기가 알아서 좋아져요. 몸이 알아서 조절을 해요. 근데 요걸 두드리다가, 두드리다가 어느 지점을 좀 더 해야 하느냐면, 두드리다 보니까, 두드리다 보니까 여기가 좀 더 예민해. 그러면 거기가 알람 포인트예요. 거기가. 거기가 잠재되어 있는 그 감각을 깨울 수 있는 알람 포인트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하는 연습하시는 거. 근데 요것도 요거보다는 처음에, 근데 요것이 또 도구가 도움이 많이 돼요. 이것도 힘이 좀 덜 들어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두들기다 보면은, 얘는 방향성은 이게 뭐 원 그리고 이런 거 하지 말고 아픈 곳 알람 포인트 찾는 데 사용하세요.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부분이 다 아픈 데가 있어요. 저는 오늘 컨디션 좋아서 별로 아픈 데가 없어요. 팔이 아파. 근데 요거를 할 때 세게 하지 마시고, 세게 하지 마시고, 많이 하지 마시고, 그냥 하다 보면은 그냥 여기서 이제 하나 더, 하나 더 내가 어떤 그 감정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잖아요. 감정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으면 그냥 그거 생각하고 두들기면 돼. 그리고 통증을 없애는 데 도움이 많이 돼요. 왜냐면 대부분은 정체가 생겨서 통증이 오는 거거든요. 정체가 생긴 건 파동이 생기면 걔는 움직이게끔 되어 있어요. 그럼 그것을 움직이는 것을 마사지 갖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그냥 이런 파동을 줘도 그 흐름이 되게 좋아져요.
그래서 이렇게 한번 다리도 이렇게 두들기고, 배도 좀 이렇게 두들기고, 어깨도 두드리고.